이십일 평형은 이억 구천에서 삼억 이천, 이십오 평형은 삼억 사천에서 삼억 구천, 이십팔 평형은 사억 사천에서 사억 오천, 삼십삼 평형이 사억 육천에서 오억 삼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총 천칠백오십칠 세대 대단지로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으며 선호도 좋은 중소형 평수로 다양하게 구성됩니다. 또한 넓은 동간거리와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며 단지 내에 다양한 커뮤니티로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인천 이 호선 가재울역이 도보 십 분 내에 위치한 역세권 입지로 일 호선 주안역, 칠 호선 석남역 환승하기에도 편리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. 자차로 이동 시에도 가좌 아이씨나 서인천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홈플러스가 자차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앞으로 편의시설이 모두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자연환경 보겠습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은 쾌적한 숲세권 입지로 가좌 이음숲, 공원도 주변으로 많고 둘레길 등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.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 가좌두산위브트레지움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확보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연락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